가장 인기 좋은 세단 차량 한 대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저 옆에 있는 K7 프리미어 차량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K7 프리미어 차량 같은 경우는 좋은 비주얼, 널찍한 내부 공간, 옵션, 거기에 가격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세단 중 한 대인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와중 측면부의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보여드리고 있다시피 X 에디션 등급입니다. 최상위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도 정말 출중한데 무려 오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풀 옵션 차량의 K7 프리미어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용도 이력 없고요. 일 위 신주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빠르게 한번 추천 요소부터 보여드릴게요. 인기 좋은 블랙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비주얼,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널찍한 내부 공간은 물론이고요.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안팎에 대한 비주얼 꽉 잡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풀 옵션 차량이죠. 파노라마 선루프를 포함한 각종 편의상 기능들 옵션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세단 매물 중 한 대이기도 합니다. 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추천될 수밖에 없는 세단 K7 프리미어입니다. 자료화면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기아자동차 K7 프리미어 이 점 오 가솔린 지디아이 X 에디션 등급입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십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임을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으면서 일 위 신조, 내 차 피해 타차가 전혀 없는 이력과 사고에 있어서 너무나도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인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추가 옵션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풀 옵션 차량의 옵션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또한 준수히 좋은 모습, 가격 또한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이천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동급 매물 대비 옵션과 스펙 너무 좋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기도 하겠네요. K7 프리미어 차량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인 블랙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고요. 이 정도 연식의 키로수의 블랙 바디의 중고차 매물들은 생활기스나 문콕이 잘 보이기 마련이겠지만 이 차량은 너무 깔끔한 외관에 대한 상품화 상태에 들어간지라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널찍한 그릴, 널찍한 본넷 부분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 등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는 앞모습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측면부 또한 프리미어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 멋스러운 측면부를 책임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예상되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유리창과 선텐, 도어 쪽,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흔히 말하는 문콕이나 생활기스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양호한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을 챙겨갈 수 있죠.
후면부 또한 매력적인 비주얼로 만나볼 수 있는 게 해당 차량이잖아요. 테일 램프와 엠블럼, 레터링, 머플러 팁, 전체적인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널찍한 내부 공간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일 열의 공간성은 물론 굉장히 널찍한 이 열의 공간성도 영상 체크해드림과 동시에 브라운 색상의 시트 또한 매력적인 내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물론이고요. 깔끔하고 널찍한 적재함도 순차적으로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도어 쪽부터 시작을 해서 핸들까지 전체적인 내부에 대한 비주얼과 품질, 상품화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차량이죠. 이어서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통해 담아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핸들을 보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 옵션, 반자율 주행, 여러가지 운전자로 하여금 편의성을 느낄 수 있는 핸들 확인할 수 있겠죠. 전체적인 핸들 상태 또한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 것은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계기판도 풀 클러스터 계기판입니다. 비주얼과 시인성은 물론 실키루스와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적용됨에 따라서 차선 변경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상단 쪽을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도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겠죠. 룸미러 하이패스와 유보 옵션도 상단 쪽에 확인이 가능하고요. 굉장히 널찍한 이 디스플레이 창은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각종 편의사항 기능들 옵션까지도 빼곡히 들어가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또한 이 차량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후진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고요. 중간 센터 fascia trip 버튼들은 미디어 트립 버튼과 공조장치 컨트롤 버튼인데요. 깔끔합니다. 이 정도 연식과 키로수에 대비해서 이 정도 상품화 상태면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이고요. 전자식 기어봉조차도 깔끔한 상품화 상태와 비주얼을 만나볼 수 있기도 하고요. 다이얼 형식이 이뤄진 drive mode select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이어서 열선 시트까지 각종 편의상 기능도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세단 중고 차량 보고 있다면 볼 수밖에 없는 차량 K seven 프리미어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차량 정리 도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K seven 프리미어 X 에디션 등급이었습니다. 최상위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도 출중한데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풀 옵션 차량이지라 옵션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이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럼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